굳게 문이 닫힌 청소년 게임장.
열어라! 열어!
쇠망치로 철문을 뜯자 또 다른 철문이 가로막습니다. 다시 철문을 부수고 들어가자 비로소 불법 게임장이 나타납니다.
자, 전부 다 모이세요, 일로 와. 이쪽으로 이쪽.
마흔일곱 살 이 모 씨 등은 지난해 십일월부터 불법 게임장을 운영해 하루 순이익 일천만 원, 총 십이억 원을 벌어들였습니다. 게임장에는 철문 세 개와 CCTV 이십여 대를 달았고, 밖에서 망을 보던 일당이 무전기로 연락을 한 손님만 들여보냈습니다.
정말로 오락인 줄만 알았지. 그렇게 사행성이고 뭐 도박하는 줄은 몰랐지.
게임기도 교묘하게 조작해 단속을 피했습니다.
그 불법 프로그램으로서 운영을 하다가 그 전원을 차단을 시켜버리면 그 다시 정상 프로그램으로서 변환이 되고.
경찰은 이 씨 등 일당 네 명을 구속하고 게임기 백 대와 은으로 만든 게임머니 오천여 개를 압수했습니다. 광주광역시에서는 문화센터 간판을 달고 불법 게임장을 운영하던 마흔네 살 맹모 씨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맹 씨는 도심 건물 이 층 사무실에 사행성 게임기 이십여 대를 놓고 불법 영업을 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부산일보 이대진입니다.